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라이브 하셨을 때, 라이브 했을 때 막 물어보시더라고요. 다운 증후군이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다운 증후군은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고요. 발달장애인입니다. 저를 곧 옵션 나올 때 발달장애인, 지적장애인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아마 다운 증후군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에. 다운, 다운 증후군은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. 다운 증후군 아니고요. 그냥 발달장애인입니다. 상급이고요. 지적장애인일 수도 있고. 저는 발달장애인이지, 발달장애인, 지적 중증장애인이지, 어, 다운, 다운 증후군이 아닙니다. 그냥 이걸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